여러분, 이번 업데이트 공지가 올라왔는데 이벤트에 이제 미션이 있는데 그 미션을 깨면 깰수록 얻는 보상들이 늘어, 늘어나거든요. 근데 십사 회차에 팔진화 또는 이십 각성 또는 십 강화를 줍니다. 여러분, 이거 말도 안 돼. 이십 각성이라고 하면 여러분 이게 이십 각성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육십삼 각성이 아니에요. 이게 일 각성당 삼십 올라가는 거라 여러분. 그러면 이걸 공격수에 넣으면 여러분 지금 이 플러스 스탯 보이세요? 이거 다 지금 이십 각성으로 받는 거야. 이거 스탯이 육십으로 주는 거면 여러분 그냥 올리면 되잖아. 야, 그럼 각성제로 별로 들어가지도 않아. 이거 내가 보여줄 수가 없네 이거를. 아, 이거 어떻게 보여주지? 야, 잠시만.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한번 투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버려! 자, 코, 여러분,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육십삼 특훈에서 육십 특훈으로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걸 받는 거야. 지금 여러분들이 이걸 받는 겁니다. 여러분들 미드필더에 넣으면 이렇게 올라가요. 여러분 스탯이 이만큼 올라가니까? 이만큼 올라가는 거야. 여기서 여러분 이거 올리면 돼. 백이십팔, 서른여덟 개 플러스 코인 삼백칠십팔만 원. 이렇게 넣으면 육십삼까지 찍을 수 있는 거지 여러분. 백이십팔짜리가 서른여덟 장이면 얼마 정도 하지? 이십오억짜리를 서른여덟 개, 마흔 개를 산다 해보자. 한 천억 드네요 여러분. 천억 tp. 또는 팔진화 손흥민인데 여러분 백이십사 팔진화 여러분 받아서 뭐하냐 솔직히. 야, 굳이 이런 거 받을 필요 없는 게 여러분 각성을 올려주는 스탯을 봐. 게임 좀 오래 하신 분들은 여러분 풀각성은 많은데 풀강화는 별로 없다? 저 오 년 동안 했는데 여러분 아직도 강화가 구 강이 세 개야. 강화는 진짜 억까 당하시, 당하신 분들은 알 거야. 진짜 졸라 안 돼요. 강화 평균이 팔 강 이상이면 각성 받는 게 나아요. 어차피 올 십 강 못 찍기 때문에 어차피 천천히 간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근데 조금 각성도 어느 정도 있고 그런 분들은 어차피 할 거 그냥 강화 받는 게 나을 수도 있어. 한번 해볼까? 사 강 됐잖아. 이거 봐봐. 이 개 같은 게임. 야, 삼 강 됐어 여러분. 이게 맞니? 맞나요? 어? 야, 이 강 됐어. 이게 여러분 확률이 띠발 이게 맞. 야! 아니 이게 야 확률이 맞는 거야? 아니 팔십일 퍼센트가 이렇게 많이 터진다고? 야, 이게 확률이 맞아? 야, 근데 진짜 이건 좀 오버 아니냐? 야, 나 여러분 저 진짜 편집 안 했어요. 여러분들 편집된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 저 진짜 장담하고 지금 오 강부터 영 강까지 그냥 쭉 내려왔거든요. 이게 진짜 확률이 문제가 있다니까 이게. 어? 육십 특훈 주는 것 같아. 육십 특훈. 어, 또 올라간다. 근데 강화가 또 장점. 잘 붙을 때는 존나 잘 붙어. 와. 아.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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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대추마을이야! 와, 역대급이다, 진짜. 그래서 여러분, 제 말은 강화를 받으라는 건 아니야. 강화가 칠, 팔 강 정도 있으면 그냥 그거 쓰시면 되고, 팀에 따라 다른 거예요. 여러분, 뭐 받을까요? 뭐 받을까요가 아니야, 여러분. 팔진만 빼고 받으면 돼. 맞아. 팔진만 안 받으면 됩니다. 자, 우선 바로 가보겠습니다. 우와, 너무 좋은데 팀? 당연히 어, 이 정도 하신 행님이면 무조건 아마 와 팔백오십 개꿀? 레전더리까지 가시지 않을까. 레전더리 안 먹고 마스터도 먹어도 먹고 빠져도 되지만 마스터 먹고 빠질 만큼 그냥 그 정도 티피만 살짝 얻어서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아닐 것 같아서 레전더리까지 한번 추가적으로 갈 것 같은데, 잠시만 왜 이렇게 잘 나와? 팔백 개가 몇 개 나오는 거야?
오백 개 개꿀. 이거는 오 대 오 확률이기 때문에 오백 개 이상만 나오면 이득입니다. 새끼들. 자, 오백 개 이상 나이스. 편한 대로 해주세요. 레전더리는 갈까요, 형님? 와, 칠백 개 미쳤다. 이거는 마스터가 이제 중요해. 이거 칠 대 삼이라서 아마 삼백 개 정도 나올 거야. 백오십 개 이 개새끼. 아으. 나이스! 사백 개 개꿀 땅리. 오백 개? 자, 이러면은 마스터가 한 장 넘게 있긴 하거든요. 마스터가 다섯 개만 가볼게요. 하나만 나와라. 두 개 이상은 무조건 나와야 되는데, 아, 세 개, 네 개 먹고 싶긴 하다. 이게 일이 추가로 있어야 돼. 나이스! 아, 십 개는 에바잖아. 아, 왜 이러냐 이거 진짜. 아니 왜 이렇게 조금 뜨냐 이거. 왜 이래 갑자기. 가야 돼서 주원님 다 하고 말씀해주세요. 지금 그렇게 말씀해주셔도 몰라요 저는. 자, 칠백억짜리가 떴기도 하고, 잠시만 이거 계산 한번 해볼까? 일조 이천오백억. 아, 삼십만 원인데. 브라질 뜨고. 와, 가린샤 떴다. 이천구백억? 삼천억인데? 지금 이조 칠천억 먹었습니다 여러분. 야, 근데 레전더리가 너무 조금 나왔다 이거. 조금만 더 잘 나왔어도 개대박이었겠는데 이거. 삼조 천구백억이거든요. 삼조 천구백억? 삼조 천구백억 삼십만 원에 지금 천배인데, 아, 우선 이게 문제야. 여기서 이게 두 개는 나왔어야 돼. 백 개를 갔어야 되는 건데, 아, 이거밖에 못 가는 건 좀 서운한데. 여기서 tp 나오려나? 아, tp 나왔네. 아, 나. 이런 사조 이천억 먹었네요. 삼십만 원에 천사백 배네. 천사백 배. 근데 레전더리가 지금 원래 한 두 개 정도 나와줬어야 되는 건데, 아, 그때 사조 이천억 좀 아쉬운데 삼십만 원에. 어, 계좌번, 어, 죄송합니다. 자, 바로 들어가 보자. 이십만 원으로. 아, 제발 이번에는 잘 떠야 될 텐데. 이십만 원어치 이것도 진짜 개 잘 먹으면은 나도 이거 본계정 필 받아도 갈 수도. 이거는 원래 성능이 좀 괜찮은 애니까. 오 대 오니까 오백 개 이상. 백오십 개 너무 나이스. 오백오십 개 너무 나이스. 육백 개 너무 나이스. 오백 개 이상만 돼도 개꿀인데, 아, 사백오십 개 아쉽지만 괜찮아요. 와, 잘 나왔다. 마스터야. 마스터 사백오십 개? 삼백 개 나와도 개꿀이 이득인 건데. 와, 뭐야, 왜 이렇게 잘 나와 이거. 어? 야, 뭐야, 마스터 개 잘 먹었어. 레전더리 가나? 가야죠 역시. 이게 먼저. 자, 천 개 제발. 제발! 제발! 야! 나이스! 이거지! 세 개 먹었습니다 여러분. 이거 어떻게, 뭐 어떻게 백이랑 오십 갈까? 백오십 갈까? 당신의 선택은 백이랑 오십 가자고. 오케이. 자, 첫 번째 오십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어떤 거 나올까요? 자, 선수입니다. 자, 아이엠 브라질! 아, 브라질 씨엠이면은 누구지? 아, 지, 그게다. 아, 어? 오? 오, 진유 괜찮은데? 어, 나이스. 나이스. 일조 사천 먹었고요. 토츠 딸이 안 뜨면 돼. 아이엠 전광판 뜨면 됩니다. 제발! 아, 라그? 아, 가린샤 오지는 좀 오반데?
아, 뭐야 이거! 아, 에바야! 오, 야, 이거 다 팔리는데? 이마 바로 상환. 지금 이조 육천억 먹었어요. 지금 이십만 원 질러서 이조 육천억 먹었는데, 근데 아직 다 안 깠다. 십육. 자, 아직도 한참 남았다. 어, 이조 육천억 먹었지만 추가적으로 먹을 수 있는 게 굉장히 많다. 와, 피구 육백억 실화냐? 오천칠백. 이런 벌써 지금 이십만 원에 삼조 천팔백억 먹었고요. 자, 누구세요? 우어에 아, 아 이거 발롱 뭐 이거 발롱몰인 줄 알았네. 이거. 이게 비싼 것들이 많이 안 나오면은 한 구천억 정도 먹거든요. 일조로 치면은 사조 천억 먹었네. 이십만 원에 사조 천억? 이천 배 넘게 먹었네. 이천 배 넘게 먹었어. 야, 괜찮지 않아? 에이득 에이득.
안녕하세요. 저희는 에프엔 세종 소다.
그리고 저는 이원상이라고 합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대회가 찾아왔습니다.
맞아요. 이천이십오 년 에프씨모바일 대회가 세종시에서 드디어 열립니다.
맞습니다. 시월 삼일에 예선, 그리고 시월 사일에는 본선까지. 네, 그렇게 해서 우승자가 결정되고요.
시월 십일일 토요일 세종 호수공원에서 저희와 함께하는 이벤트전까지. 아, 이건 절대 참을 수가 없겠죠?
절대 못 참지. 행사 당일은 바로 세종호수공원 매화공연장, 에프씨모바일 모든 유저들의 열기 속에서 펼쳐집니다.
또 이번 대회는 세종시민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고,
특히 관내 초중고 학생과 대학생 여러분까지 모두 참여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와우, 우승자들은 저희와 무대에서 맞붙는 기회까지.
오.
네, 큐알코드로 참가 신청하시거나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에서 신청하세요. 아, 그리고 대회 우승자들을 위한 시상식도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는데 정확하게 어떤 건가요?
초등부, 중고등부, 일반부 총 세 명의 우승자에게 세종시장님이 시장님이 오신다.
시장님이? 와우.
네. 세종시장님께서 직접 상장과 트로피를 수여한다고 하더라고요.
오.
정말 의미 있는 순간이 되겠죠?
아, 그리고 제가 듣기론 우승자 전원에게는 무려 만 에프브이를 별도로 지급을 한다고 해요.
어, 십만 원?
십만 원을 팩깡할 수 있는 거야, 우리도.
내가 나갈까?
너 못 나가.
오케이. 현장에서는 대형 스크린으로 중계되어 그 열기와 함성을 직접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또 참가만 해도 천 에프브이.
어?
행사 당일 현장에 오시면 추가로 천 에프브이까지 지급이 되니까 총 그러면은 신청하고 현장까지 오면 이천 에프브이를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만 원이야? 치킨값인데?
그렇지. 이번 대회는 세종시민과 에프씨모바일 팬들이 함께 즐기는 특별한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참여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저희와 함께 열기를 느끼러 시월 십일일 세종호수공원 매화공연장에서 만나요!
기다리고 있겠어. 꼭 와!